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교회 이름이 바뀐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연산교회입니다. 부산에 연산동이라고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대표적인 연산교회입니다. 네. <laughs> 제가 지금 아직도 가슴이 쿵쾅쿵쾅 뜁니다. 저는 담임 목사가 된 지 지금 이제 5년째인데요. 그래서 뭐 이 교회도 저 교회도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녀보았습니다. 그런데 솔직하게 우리 새빛교회만큼 이런 교회를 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도 와, 이런 교회가 있다니. 제가 본 그 범위 안에서는 없습니다. 네. 너무 놀랐습니다. 이렇게 찬양 드릴 때 일어서서 찬양 드리는 교회도 요즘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장로님들께서 일어서서 제가 이렇게 봤어요. 혹시 우리 장로님이 진짜로 저렇게 기뻐하시나. 근데 표정을 보니까 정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지금 눈빛을 보아하니 주무실 생각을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것 같습니다. 살아있습니다, 눈빛이. 얼굴 표정도 너무 밝으시고요. 찬양단이 혹시 청년입니까? 예. 제가 도전을 엄청 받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랬으면 참 좋겠다. 물론 뭐 목사님께서 목회도 잘 하셨겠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만큼 큰 은혜를 주신 결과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새빛교회 최고입니다. 여러분 인정받으시니까 기분이 좋죠. 네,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은 교회뿐만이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나를 인정해주면 작은 것이지만 내가 인정받으면 자긍심도 생기고요. 인정받으면 자신감이 생겨서 더 적극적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자, 그런데 이 인정받는 게 모두에게 다 인정받는 것은 아닙니다. 모두가 다 인정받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인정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사람인데도 인정받을 수 있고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에게는 무조건 돈이 많아야 됩니다. 아무리 얼굴이 예쁘고 우리 육여전도의 회원님들처럼 저렇게 젊고 예뻐도요, 돈 없으면 소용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또 어떤 사람은 성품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성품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성질이 개떡 같으면 그 사람 아무 소용없습니다. 어떤 기준을 정하느냐에 따라서 인정받을 수도 있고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 인정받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다시피 헌금함 앞에 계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켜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드리는데 부자들이 많은 돈을 드리고 또 맨 마지막에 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이라는 동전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인정해 주셨나요? 두 렙돈 드린 가난한 과부가 가장 많이 넣었다, 이렇게 인정을 해 주었습니다. 분명 많은 액수를 헌금한 부자들이 있었지만 딸랑 동전 두 개를 드린 그 과부를 향해 예수님은 엄지척을 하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를 인정하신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헌신이 주님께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 새빛교회가 정말 주님께 인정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식해야 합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식할 때 주님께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본문 42절을 한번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42절을 보면 한 가난한 과부는 이라고 시작합니다. 가난한 과부. 이 짧은 말 속에서 우리는 이 여인이 얼마나 고단한 인생을 살았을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고대 시대의 과부는요, 성경에 보면 객과 고아와 함께 사회의 여러 계층 중에 최하층이었습니다. 또 보호 대상자였습니다. 물론 드물게 남편으로부터 막대한 유산을 물려받은 부자 과부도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과부들은요, 가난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유는 당시 과부들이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과부들에게는 일거리를 이렇게 맡기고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웃집에 품팔이를 해서 먹고 살든가, 그도 안 되면, 능력도 없으면 젊은 과부는 몸을 팔든지, 나이 든 과부는 구걸을 하든지, 겨우 이 정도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과부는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에게 이 구설수에 오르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늘 은근히 무시당하고 은근히 멸시당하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가난한 과부라는 이 짧은 표현 속에는 그동안 그녀가 겪었을 외로움, 사람들의 동정과 멸시, 가난함, 궁핍함, 이 모든 복합적인 의미가 다 포함되어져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녀가 헌금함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리고 헌금을 드렸습니다. 액수와 상관없이 이 여인이 헌금함 앞으로 나왔다는 것, 이것만 생각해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도 그녀가 많은 액수를 드렸나요? 그렇지 않죠. 렙돈이라는 동전 2개를 드렸을 뿐입니다. 그 동전을 가지고 헌금함에 넣는 것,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당시 성전에 있던 헌금함, 예루살렘 성전의 헌금함 앞에는 제사장이 떡 버티고 앉아서 헌금 액수를 일일이 기록했다고 합니다. 누가 아무개 얼마 헌금하고 이거를 장부에다 다 적어놓는 겁니다. 그리고 헌금을 다 드리면 돈과 이 장부를 대조를 하죠. 근데 이게 분명 좋은 의도에서 그렇게 했지만 이 헌금을 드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러분, 이것만큼 부담스러운 게 없습니다. 얼마요? 라고 말할 때 많은 액수를 드리면 자신 있게 말하겠죠. 하지만 두 렙돈이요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본문 어디에도 그녀가 주저했다거나 사람들을 두려워했다거나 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그녀가 사람들을 의식하고 헌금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고 헌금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녀 안에 있었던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열정, 그리고 비록 적지만 내가 드린 이 헌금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거라는 이 순수한 마음이 있었기에 그녀는 두 렙돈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그녀를 인정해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의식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과연 누구를 의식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중에는 그 누구도 사람을 의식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눈빛을 보면 안다니까요. 네. 그런데 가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의식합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며 신앙생활하고 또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딱 한 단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외식이라고 합니다. 외식. 보이기 위한 거죠. 마음에는 없는데 겉으로만 보이기 위해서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화가 있으라고 계속해서 선포했던 이유는 그 외식이 본인도 망하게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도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외식은 결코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외식은요, 나를 교만하게 만들든지 아니면 남을 원망하게 만들든지 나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고 이웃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고 하나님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외식이야말로 백해무익입니다. 근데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지나치게 사람을 의식해서 할 걸 하지 않고 그냥 꽉 기가 죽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이거 하면 저 사람이 나에게 뭐라고 말할까? 내가 이렇게 하면 아휴, 나를 무시하지는 않을까? 사람들 눈치 보느라 할 것 하지 못하거나 마지못해 억지로 하는 일, 이것 또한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주목받으려 하거나 사람 때문에 주눅이 들면 순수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특히 헌신을 하려면 하나님만을 의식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설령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오해하더라도 내 중심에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믿음과 열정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마음과 그 헌신을 인정해 주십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만을 의식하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헌신 예배를 드리는 여전도 회원 여러분, 하나님만을 의식하십시오. 그것이면 족합니다. 자, 두 번째, 주님께 인정받는 헌신이 되려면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네, 최선을 다하는 것. 본문 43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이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과부가 두 렙돈을 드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렙돈이 과연 얼마만큼의 액수일까요? 지금의 돈으로 우리가 환산을 하면요, 두 렙돈은 약 1,500원 정도가 됩니다. 1,500원입니다. 여러분, 1,500원이 많나요, 적나요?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했군요. 지금까지는 아멘을 잘하시고 <laughs> 대답을 잘하시더니 너무 어려운 질문을 했습니다. 1,500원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예? 예, 적죠. 지금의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 1,500원 결코 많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말 그대로 껌값입니다. 커피 한 잔도 3,000원, 4,000원 합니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그날 헌금한 사람들 중에는 분명 과부보다 몇십 배, 몇백 배 드린 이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41절 마지막을 보면요, 여러 부자는 많이 넣었다 이렇게 했는데 이 구절을 원문의 느낌을 살려서 직역을 하면 많은 부자들이 와서 많이 넣었다 이게 됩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많은 부자들이 와서 돈주머니를 들고 와서 많이 넣었습니다. 분명 그날 그곳에는 이 가난한 과부보다 훨씬 더 많은 헌금을 드린 사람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두 렙돈 1,500원을 드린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사람들의 많고 적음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많다 하면 무조건 헌금의 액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여러분, 100원이 많나요? 1,000원이 많나요? 이건 좀 쉽죠? 예, 비교가 되니까 100원이 많아요? 1,000원이 많아요? 예, 1,000원이 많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쉽게 1,000원이 많습니까? 10,000원이 많습니까? 예, 분명히 10,000원이 많습니다. 안 그런 척 하시는데 제가 1,000원짜리하고 10,000원짜리 딱 들고 둘 중에 어떤 거 가질래요? 그러면 다 10,000원짜리 가져갑니다. 이게 바로 사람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지 액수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 드린 사람의 형편과 마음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같은 액수라도요, 어떤 사람이 어떤 처지에서 드렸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요, 10만 원을 가진 사람이 1,000원을 드리는 것과 10,000원을 가진 사람이 1,000원을 드리는 것과 1,000원을 가진 사람이 1,000원을 드리는 것은 액수는 똑같은데 분명히 가치는 다릅니다. 10만 원을 가진 사람이 1,000원을 드리는 것은 몇 프로를 드린 겁니까? 1%를 드린 겁니다. 10,000원을 가진 사람이 1,000원을 드리면 10%를 드린 겁니다. 근데 1,000원을 가진 사람이 1,000원을 드리면 100%를 드린 겁니다. 사람은 액수를 보지만 주님은 몇 프로인가를 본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가난한 여인은 어떻게 자기의 모든 소유 100%를 드릴 수가 있었을까요? 저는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만약 이 여인이 두 렙돈 중에서 하나는 남겨놓고 하나만 드렸어도 주님께서는 칭찬을 하셨을까? 칭찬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생활비 전부인데 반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반 드리는 거이 쉽나요? 아, 드리라고 안 할 테니까 얘기해 보세요. 쉽습니까? 안 쉽습니까? 어렵죠. 네. 그런데도 이 여인은 둘 중에 하나를 남겨놓지 않았습니다. 다 드렸습니다. 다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100% 하나님 드리고 싶은 마음이 그녀 안에 있었던 겁니다. 주님 바로 그녀의 그 마음, 최선을 다해 드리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을 주님은 눈여겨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아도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적게 드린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최선이 담겨 있으면 그것은 많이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야 될 이유가 뭘까요? 100%를 드려야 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최선을 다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 그 유명한 그 성경에서 이렇게 선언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다고요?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독생자는 아들이 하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아들 둘 있는데 하나 보낸 게 아니에요. 열 있는데 하나 보낸 게 아니에요. 딱 하나, 그 전부를 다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시기만 했나요? 그 하나를 죽음의 자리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최선의 최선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이 사랑을 믿고 있다면, 우리가 이 사랑에 조금이나 보답하고자 한다면 최선을 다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최선입니까? 아니면 차선입니까? 육여전도의 회원 여러분, 헌신을 다짐하는 여러분의 그 다짐이 최선입니까? 차선입니까? 이걸 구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최선은요, 제가 최선을 다하니까 소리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최선은 좀 힘이 들어요. 부담스러워요. 힘이 좀 버거워요. 최선을 다하면 버겁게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편하다, 뭐 전혀 불편함이 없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든지 최선을 다하지 않든지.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어려움이 없다, 눈물 한번 흘리지 않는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하든지 최선을 다하지 않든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그 모습이 주님께 최선으로 비춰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최고가 아닙니다. 최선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특별히 육여전대 회원 여러분의 헌신이 조금의 주저함이나 아까워하지 않고 오히려 버겁더라도 기쁨으로 감당하는 최선의 헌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주님께 인정받는 헌신이 되려면요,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맡길 수 있는 믿음. 본문 44절에 보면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넣었는데 그것이 생활비의 전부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생활비의 전부였습니다. 여러분, 생활비가 뭐예요? 그냥 하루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돈입니다. 그것이 있어야 하루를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생활비를 다 넣었어요. 도대체 그 의중이 뭘까요? 그냥 이거 다 가난하고 멸시받고 이렇게 그냥 지긋하게 그냥 비참하게 사느니 그냥 이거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확 죽어버린다, 뭐 이래가지고 드렸을까요? 인생을 비관해서 끝내려고? 여러분, 그랬다면 굳이 헌금함 앞으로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자기 인생을 정리하면 돼요. 그 앞에 나온다고 해서 사람들이 불쌍하게 여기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손가락질만 당해요. 나올 이유가 없어요. 설령 그냥 혼자 조용히 생을 마감하겠다 해도 누구 하나 불쌍하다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그게 과부입니다. 근데 나왔단 말입니다. 그것도 당당하게. 거기에는 그녀 안에 있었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비록 내가 가진 것 없고 사람들로부터 따돌림 당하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시고 지금까지 먹이고 입히신 그 하나님께서 내 나머지 인생도 책임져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아낌없이 생활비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가 바친 두 렙돈, 거기에는 100% 하나님을 신뢰하고 100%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냐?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에요. 그 맡김의 정도가 어느 정도냐를 보면 신앙생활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믿어야 맡기지 못 믿으면 못 맡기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은행에다가 돈을 예금하죠. 얼마인지 안 물어볼 테니까 대답해보세요. 예금하죠? 자, 예금할 때 여러분 믿고 맡깁니까? 안 믿고 맡깁니까? 뭘 믿어요? <laughs> 내가 원할 때 언젠가 찾을 수 있다. 이걸 믿기 때문에 그게 10,000원이든지 10만 원이든지 뭐 억이든지 맡기는 거 아닙니까? 내가 맡겼는데 못 찾는다. 맡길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얼마나 맡깁니까? 얼만큼 맡깁니까? 헌신을 할 때 참 마음은 있지만 잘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결국은 그 마음이 어떤 <laughs> 마음이냐면 하고 싶은데 뭔가를 못 맡기는 거예요. 여기 육여전도회면 이제 결혼을 다 하신 거죠. 네, 아기들이 있어요? 아기들이 전혀 없는 청년들 같아요. 저희 교회에 이렇게 육여전도회 같은 여전도 회원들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요때쯤 되면요, 신앙생활 하는데 큰 어려움이 뭐냐면 아기들이에요. 이 아기들을 돌보느라고 그 청춘을 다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겨우 한 놈 키워내면 둘째 납니다. 또 둘째 키워요. 요즘엔 셋째도 낳아요. 그러다 보면 10년이 훅 지나갑니다. 신앙생활도 기쁨도 없고 주님께 그 어떤 헌신조차 변변치 않지 못한 채 그 황금 같은 청년 젊음의 시대를 싹 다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 아이들 데리고 오면 아이들 맡겨라. 어른들한테 믿고 맡기라고. 어른들이 흙을 퍼먹이든지 막 뭘 하든지 맡기라고. 걱정 말라고. 좀 다쳐도 괜찮다고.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어릴 때부터 책임져 주실 거라고. 맡기시길 바랍니다. 맡겨야 헌신할 수 있습니다. 또 맡겨야 교만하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헌신을 하는 분들이요, 맡겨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결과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이걸 맡기지 않으면, 하나님께 그 결과를 맡기지 않으면, 내가 한 만큼 성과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낙심하고 원망합니다. 나는 열심히 했는데 누구 때문에? 나는 회장이라서 뭐가 빠지게 열심히 한 해 동안 했는데 밑에서 안 따라줘서 못 맡긴 겁니다. 결과를 못 맡긴 거예요. 좀 잘 되면 어떻게 될까요? 누구 탓입니까? 목사님 탓입니까? 잘 되면 다 내 탓입니다. 못 되면 목사님 탓. 저희 교회 성도들이 그래요.
속상해 죽겠어요. 누구 탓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채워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고 부족하다 싶으면 또다시 하나님께 맡기라는 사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염려든 행사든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돌보고 이루어 주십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처음엔 그 누구도 오늘 본문의 가난한 과부에게 관심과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녀가 드린 두 렙돈에 담긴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 순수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최선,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보시고 그녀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동일한 시선으로 우리 모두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특별히 헌신 예배를 드리는 여전도 회원 여러분들을 지켜보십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손에는 주님께 드릴 두 렙돈이 준비되어 있나요? 있다면 그것을 드릴 마음이 있나요? 기도하겠습니다.